정말 사소하고 단순하지만 남자가 여자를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의 행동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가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는 남자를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여자입니다. 마치 스승처럼 느껴지는 선생님일수록 학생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줄 알기 때문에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으로 학생을 챙겨주려 하고, 단순히 선생처럼 느껴지는 선생님일수록 학생에게 대접받으려 하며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처럼 남자가 평생 잊지 못하는 여자일수록 남자를 챙겨주려 하고, 반대로 그저 그런 여자일수록 남자에게 대접받으려고 하며 고압적인 태도를 보일 때가 많은 것처럼 실제로 정말 많은 여자들이 남자에게 잘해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연애를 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남자에게 사랑받을 생각에만 매몰되었기 때문이고, 받을 생각뿐이다 보니 채워지지 않는 욕심 때문에 쉽게 실망하며 분노하고, 그것이 남자에게 부정적인 태도, 고압적인 태도로 나타나서 마치 대접받으려 하고 고압적인 선생님일수록 스승이 아닌 선생으로만 느껴지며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기억도 안 나거나 기억하기도 싫은 것처럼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에게 대접받기만 하려는 여자는 헤어진 뒤에는 기억도 안 나거나 기억도 하기 싫은 여자일 때가 많습니다. 둘. 남자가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는 만족할 줄 알고 고마워할 줄 아는 여자입니다. 마치 아이가 노래를 부를 때 어른들이 잘한다고 칭찬해주면 아이는 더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춤까지 추며 더 다양한 노래를 하게 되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연애에서 남자는 여자의 반응이 좋을수록 뭐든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 반응의 핵심은 만족할 줄 아는 마음가짐입니다. 실제로 많은 남자들이 첫사랑이나 어렸을 때 사귀었던 여자를 평생 잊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렸을 때는 공원에서 산책만 하거나 같이 캔커피를 마셔도 서로 만족할 줄 알고 남자 자신이 여자에게 작은 선물을 하더라도 여자가 정말 고마워했지만 남녀 모두 연애 경험이 많아지거나 나이가 들수록 남자 자신이 여자를 비싼 음식점에 데려가거나 여자에게 비싼 선물을 하더라도 여자가 만족할 줄 모르거나 당연시 여길 때가 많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더 열심히 노력할 이유를 못 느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억지로 과장해서 고마운 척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입장을 바꾸어서 여자 자신이 남자에게 음식을 사주거나 선물을 해주었을 때 남자가 당연시 여기거나 그저 그런 반응을 보이거나 심지어 불평하는 듯한 태도를 보인다면 여자 입장에서 남자의 인성이 의심스럽거나 오래 사귈 만한 남자는 아니라고 생각되거나 연애 정도는 괜찮지만 결혼은 안 될 남자라고 느끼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셋. 남자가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는 많은 추억을 만드는 여자이고 그 핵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마치 아이가 어렸을 때 부모와 놀이공원에 갔다 온 기억은 평생 기억에 남고 그러한 경험이 다양할수록 평생 잊지 못하는 것처럼 남자들은 공간 지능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행동이나 장소에 대한 기억이 더 선명하며 오래갈 때가 많은데 그러한 남자의 심리를 제대로 이해 못하는 여자일수록 말을 많이 주고받는 것이나 연락을 많이 주고받는 것에만 매몰될 때가 많으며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자들의 경우에는 수다를 떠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풀리고 친밀감이 형성되었다고 느끼기 때문에 여자들끼리 친해지는 방식으로 남자를 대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자가 그럴수록 남자 입장에서는 피곤하거나 시간 낭비처럼 여겨질 때가 많고 오히려 같이 맛집, 운동, 게임, 등산, 산책, 음악 듣기 같이 무엇인가를 함께 행동한다는 것에 남자는 본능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설령 헤어지고 난 뒤라도 같이 듣던 음악을 우연히 듣게 되면 함께 듣던 여자가 생각나고 함께 갔던 장소에 갈 때마다 함께 걷던 여자가 생각나며 함께 했던 운동이나 게임을 할 때마다 함께 했던 여자가 생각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연애에 반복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여자일수록 말뿐이거나 연락에만 집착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고 여자 자신은 제대로 연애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마치 육식 동물에게 풀을 가져다 주면서 잘 먹기를 바라거나 잘 먹어야만 한다고 강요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질리는 여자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넷. 남자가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는 남자를 긍정해주고 응원해주는 여자입니다. 마치 스승과 같은 선생님일수록 학생이 법적, 도덕적으로 잘못된 길로 가는 것만 아니라면 학생의 행복을 위해 어떤 장래희망을 가지더라도 직업의 귀천을 가리지 않고 응원하고 지지해주며 반대로 그냥 선생과 같은 선생님일수록 학생의 장래희망이나 행복과는 상관없이 돈만 많이 버는 직업이 최고라고 강요하고 직업의 귀천을 따지며 학생을 무시, 멸시하는 것처럼 정말 많은 여자들이 말로는 여자 자신이 눈이 낮다고 하지만 실제 연애 과정에서는 남녀 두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 검소하고 소박한 희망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남들 보여주기식 허영에 찌들어서 어떤 남자를 만나건 성에 차지 못하고 부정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남녀 사이의 연애와 결혼에는 완벽하게 연애할 만한 상황이나 사람, 완벽하게 결혼할 만한 준비라는 것이 갖춰지는 것이 어렵고 그마저도 대부분의 남녀 사이의 구도는 남자가 여자에게 먼저 다가가며 연애를 리드하고 결혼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할 때가 많은데 그러한 상황에서 여자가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다는 식의 부정적 태도나 남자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니라 비난만 할수록 남자 입장에서는 연애할 이유도 결혼할 필요성도 못 느끼기 때문에 쉽게 헤어질 때가 많습니다.
다섯. 남자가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사랑하게 되는 여자는 남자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여자입니다. 마치 여자들이 자식에게 모성 본능을 느끼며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남자가 보호 본능을 느끼게 되는 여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착하고 순진한 면이 많다는 것이고, 실제로 여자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여자일수록 연애와 결혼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은데, 마치 인간관계에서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일수록 보호해줘야겠다는 생각보다는 경계해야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여자들이 남자에게 사랑받는 것에만 매몰되어서 지나치게 계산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은데, 그러한 모습이 오히려 남자 입장에서는 보호 본능이 아니라 경계심, 반발심, 거리감만 키울 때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남자의 도움을 잘 받는다는 것이고, 반복적으로 연애의 어려움을 겪는 여자들의 특징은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으려 하며 남자에게 아무런 도움도 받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에게 다가갈 수도 없고, 어렵게 연애를 시작하더라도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 자신이 여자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친밀감이 쌓이지 않으며, 친밀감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보호 본능도 생기지 않을 때가 많고, 보호 본능이 자극되지 않으면 마치 여자가 자식에게 모성 본능을 못 느끼면 그냥 남의 자식 보듯 하게 되는 것처럼 남자가 여자에게 보호 본능을 못 느끼면 그냥 사람으로만 느껴져서 남녀 사이의 연애가 시작되기도 어렵고 유지되기도 어려우며 헤어지고 나서는 기억에도 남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해주는 된장찌개와 나물 반찬의 소중함을 모르고 진짜 어른이 되고 나서야 평생을 그리워하게 될 때가 많으며, 어머니가 해주는 된장찌개와 나물 반찬이 그리운 이유는 비싼 재료를 쓰거나 엄청난 요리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겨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연애 또한 자신이 상대방에게 사랑과 정성을 쏟는 만큼 상대방에게 평생 잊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